원장님, 제가 나이 들면서 얼굴이 점점 처지고 이중턱이랑 불독살이 너무 고민인데 이걸 안 아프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네, 있습니다. 제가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바로 통증이 없으면서 이중턱과 불독살을 줄여주면서 리프팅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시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요. 바로 온다 리프팅입니다. 이 온다 리프팅은 극초단파 혹은 microwave라고 하는 파장대 에너지를 사용을 해서 지방을 좀 줄어들게 만들고, 그 다음에 피부가 좀 늘어진 것을 tightening을 시켜서 약간 처진 것이 좀 올라가는 그런 리프팅 효과를 줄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이 온다 리프팅이 굉장히 장점인 게 통증이 거의 없어요. 물론 이제 받다 보면 약간 따뜻해지는 느낌, 그리고 열감이 좀 느껴지는 경우가 있지만 통증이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써마지를 강도를 조금 높게 해서 하면 통증이 정말 심한데요. 근데 이 써마지에 의한 통증을 팔이나 구라고 하면 온다 리프팅 시술에 의한 통증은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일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얼굴에 이렇게 온다 시술을 받아봤을 때 처음에 이 handpiece가 닿으면 handpiece가 쿨링이 되기 때문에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. 근데 이 handpiece에서 극초단파 그리고 microwave가 나가면서 피부, 진피층 그리고 피하지방층까지 좀 열을 전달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리프팅 할 때 써마지도 그렇고 울쎄라도 그렇고 초음파나 고주파로 열을 준 다음에 거기서 콜라겐을 변성을 시키고 또 콜라겐을 새롭게 생성을 하는 그런 원리로 리프팅을 하잖아요. 이 온다도 마찬가지입니다. 극초단파 에너지가 피부 밑으로 에너지를 주면서 온도를 올리고 콜라겐과 이런 섬유들의 변성을 유도하고 또 재생산, 새롭게 생성되는 것을 유도하게 됩니다. 그런 원리로 tightening도 시키고 또 리프팅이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또 이 온다 리프팅은 지방이 좀 이렇게 작아지는 효과도 있거든요. 그래서 사실 이 온다 리프팅이 처음 나왔을 때 복부 지방을 줄이고 복부 피부 늘어지는 그런 걸 개선하는 데 처음에 쓰였었어요. 그리고 엉덩이나 뭐 허벅지, 셀룰라이트 이런 걸 개선하는 데 쓰였었거든요. 그래서 일주일 간격으로 네 번 정도 시술하고 나서 한 달 후에 사진을 이렇게 보면 복부에 지방이 이렇게 줄어들어 있고 복부에 피부가 늘어져 있는 것들이 tightening이 되고 또 엉덩이랑 허벅지 쪽에 셀룰라이트 있는 것들이 감소되고 이런 것들이 확인이 됩니다. 그리고 또 이 사진 같은 경우도 한 달 간격으로 세 번에서 아홉 번 정도 한 연구에서 나온 사진인데, 그렇게 시술을 하고 한 달 후 그리고 아홉 달 후 찍은 사진입니다. 보면 정면에서 찍은 사진이 있고 측면에서 찍은 사진이 있는데 복부가 굉장히 이렇게 눈에 띄게 좋아져 있는 게 보이죠. 그리고 그게 구 개월 후에도 효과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중턱에 시행된 연구도 있는데요. 이 경우에는 이 주 간격으로 여섯 번 시술을 하고 후 사진을 보시면 이중턱이 지방도 좀 줄어 있고 tightening이 되면서 늘어진 것들이 개선되는 게 확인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온다 리프팅을 얼굴에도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바디에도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, 이제 얼굴에 활용을 할 때 우리 피디님이 질문하신 것처럼 이중턱이나 불독살, 나이가 들면서 처지면서 지방이 축적되는 부위, 그런 곳에 이 온다 시술을 했을 때 지방도 좀 작아지고 또 피부가 늘어져 있는데 tightening도 되고 하니까 효과적으로 리프팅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또 바디 같은 경우에도 많이 활용이 됩니다. 그래서 복부 지방이 좀 많고 피부가 늘어져 있는 경우, 그리고 또 옆구리, 허벅지, 종아리, 그리고 그리고 팔뚝 부위, 또 등 여기 부유방 있는 부위, 이렇게 다양한 바디의 부위에 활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온다 시술이 최근에 굉장히 각광을 받는데 그 이유가 이 시술이 굉장히 장점이 많습니다. 통증이 적다는 건 아까 이제 말씀을 드렸고, 통증이 적으니까 사실 마취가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서 거의 보통 마취 없이 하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 온다 시술의 굉장히 큰 장점이 에너지 전달 효율이 굉장히 크다는 점입니다. 그래서 아까 제가 초음파, 고주파 이런 거 말씀을 드렸지만 보통 다 이제 에너지를 전달을 해서 콜라겐의 변성이나 생성을 유도를 하거든요. 그런데 초음파나 고주파 장비에 비해서 극초단파를 전달하는 이 온다가 에너지 전달 효율이 굉장히 높습니다. 조금 비유를 하자면 우리가 가스레인지를 사용하다가 인덕션을 사용하는 거랑 마찬가지거든요. 우리가 인덕션 사용해서 강도를 세게 하면 물이 굉장히 빨리 끓잖아요. 그것처럼 이 온다 장비를 사용하면 조직 온도를 굉장히 빨리 올릴 수 있고 많은 에너지를 짧은 시간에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써마지를 하면 육백 샷을 하면 시간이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 그때 전달되는 에너지가 대략 사십 킬로줄 정도 됩니다. 그런데 온다 같은 경우에 육십 킬로줄을 하더라도 한 십일 분이면 시술이 끝나거든요. 그러니까 시간이 동일한 에너지를 전달한다고 하면 거의 뭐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밖에 안 걸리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에너지 전달 효율이 굉장히 높다. 그리고 짧은 시간에 시술이 끝날 수 있다. 그래서 병원에 오셔서 클렌징하고 사진도 찍고 시술하고 다 끝나도 거의 뭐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면 이게 다 종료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짧은 시간에 리프팅이 가능하다는 것이 장점이고요. 그리고 또 하시고 나서 티가 거의 안 납니다. 물론 이게 열을 전달을 하니까 약간 붉어지거나 좀 열감이 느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주사나 민감한 분들은 조금 주의를 할 필요가 있지만, 그런데 보통의 경우에는 그냥 잠깐 붉어지고 열감이 있다가 하루에서 삼 일 이내로 그것들이 다 좋아지기 때문에, 그리고 메이크업도 바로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티가 거의 없다. 그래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다. 이게 또 굉장히 큰 장점이 되겠고요. 그리고 또 장점이 효과가 비교적 빨리 나타납니다. 물론 이제 울쎄라 같은 경우도 사람에 따라서 울쎄라 시술을 받고 바로 어, 저 여기가 올라갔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온다 같은 경우는 좀 더 빠르게 슬림해지면서 처진 게 올라가는 것을 느낀다는 피드백이 많습니다. 최근에 좀 리프팅 트렌드가 통증이 적으면서 또 티도 좀 적으면서 이렇게 꾸준히 관리하면서 효과를 볼 수 있는 이런 시술들이 좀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울쎄라나 써마지 이 리프팅들은 워낙 예전부터 효과가 좋고 또 유명한 그런 명품 같은 리프팅이죠. 그런데 이것은 뭐 자주 받기는 좀 쉽지 않잖아요. 그리고 통증도 심하고 시술하고 나서 붓기가 또 심한 경우도 있고요. 그런데 이 온다 리프팅 같은 경우, 그리고 또 최근에 좀 각광을 받는 엠페이스 리프팅 같은 경우에 통증이 거의 없으면서 티가 거의 안 나서 굉장히 편하게 받을 수가 있고, 또 받고 나서 일상생활 복귀가 굉장히 빠르다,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결혼식이나 어떤 중요한 행사가 얼마 안 남았다, 그런데 내가 미리 좀 준비를 못했다, 이런 경우 받기에 굉장히 적합한 시술로 생각이 되고요. 그리고 또 짧은 시간에 갑자기 뭐 소개팅 같은 게 잡혔다, 그래서 너무 티는 나면 안 되는데 삼 일이나 일주일 후에 좀 얼굴이 좋아 보였으면 좋겠다, 그런 경우에 받으시기에도 굉장히 적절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이 온다 리프팅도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지방을 이제 작아지게 만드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얼굴에 살이 없는 분들이 이 온다 리프팅을 이제 지방을 위축시키는 모드로 많이 받았을 때 볼패임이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시술 전에 반드시 개인별로 맞춤 진료 및 상담을 받으시는 것이 좋겠고요. 만약에 이제 살이 너무 없는 경우에는 온다 리프팅이 아닌 다른 리프팅을 받으시거나 혹은 디자인을 잘해서 볼패임이 생기지 않게 받으실 수 있는 것도 방법이 되겠고요. 그리고 또 다음 문제로 이 handpiece가 쿨링이 굉장히 잘 됩니다. 그래서 에너지를 많이 전달하는데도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들거든요. 근데 시술을 하고 나면 이 쿨링이 끝나고 나면 이 안에 에너지가 많이 전달이 됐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열감이 나게 됩니다. 꼭 핫팩 하는 것처럼 후끈후끈 이런 열감이 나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민감하고 이 열감을 잘 느끼시는 분들은 이것을 미리 알고 시술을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열감뿐만 아니라 민감한 분들은 또 빨개질 수도 있거든요. 보통은 이제 하루에서 삼 일 정도 빨갛다가 서서히 진정이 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안 되지만 피부가 많이 민감한 분들은 이것도 참고하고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복부에서 시행된 연구들을 보면 구 개월 후, 일 년 후에도 효과가 유지된다, 이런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얼굴에서는 제가 느낄 때는 이게 시간이 지나면 또 처지잖아요. 그러니까 울쎄라나 뭐 기존 이런 유명한 리프팅들에 비해서 유지기간이 그렇게 긴 느낌은 조금 안 들거든요. 만약에 좀 긴 유지기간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주기적으로 좀 반복해서 관리를 받으시거나 혹은 다른 시술과 병합을 해서 시술을 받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.
그럼 원장님, 이 온다 리프팅은 어떤 병원에서 시술받는 게 좋아요?
이 온다 리프팅도 볼패임이나 뭐 이런 문제도 생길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handpiece가 두 종류가 있는데요. 삼 밀리미터 정도 얕게 들어가는 handpiece가 있고 또 칠 밀리미터 정도 깊게 들어가는 handpiece가 있습니다. 그래서 깊게 들어가는 handpiece 같은 경우는 지방을 좀 위축시킨 효과가 크고요. 얕게 들어가는 handpiece는 피부를 타이트하게 만드는 효과가 큽니다. 그래서 어떤 handpiece를 어느 부위에 어느 정도 에너지를 배분할 것이냐, 이런 것을 사람에 맞게 맞춤형으로 디자인을 잘 하는 그런 의사가 시술을 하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시술 경험이 많고 또 피부에 대해서 잘 아는 피부과 전문의에게 시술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또 노하우를 한 가지 말씀드리면, 이게 에너지를 어느 정도 받는 게 좋으냐, 이게 사실 되게 중요한 노하우인데, 제가 볼 때는 이 손바닥 한 마디 정도에 한 삼만 킬로줄 정도 에너지를 넣는 게 좀 적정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좀 살이 많으시고 처짐도 좀 있고 면적이 넓으신 경우 얼굴이랑 이 이중턱까지 넓게 시술을 하시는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팔만 줄에서 뭐 십이만 줄이나 경우에 따라서는 더 많이 받으시는 것도 고려하실 수도 있고요. 만약에 내가 그렇게 살이 별로 없다 그러면 이제 얼굴이랑 이렇게 이중턱까지 한 육만 줄 정도 이렇게 받으실 수도 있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온다 리프팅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. 통증이 적으면서 시술 효과를 좀 빨리 느낄 수 있으면서 또 시술 후에 그렇게 티가 별로 나지 않아서 일상생활 복귀가 빠른, 그래서 최근에 굉장히 핫한 이 온다 리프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런데 볼패임이나 여러 가지 또 문제도 있을 수 있는 만큼 관심 있는 분들 피부과 전문의와 상의하시고 맞춤형으로 시술 받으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. 이상 당신의 피부에 광이 나는 그날까지 피부과 전문의 닥터피부광이었습니다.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